주위의 귀만 좀 닫고 결혼 발표는 할 것 같아요.
오, 진짜요?
네.
우와.
아들 둘에 딸 하나. 안녕하세요. 부산 중구에 있는 설연화 별상장군입니다. 반갑습니다.
저희 이번 시간에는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 아이유 씨와, 네, 3단 몸의 아이유.
네. 아이유?
네네네. 탤런트 이종석 씨 아시죠?
이름 말하면 나는 몰라.
아, 얼굴 보면 알아요.
아, 야, 안다.
알죠?
응.
그 친구가
아마 팬들이 또 뭐라 칼라 야라 했다고. 이분 알아요. <laughs>
근데 이 둘이 공개적으로 연애를 하겠다고. 연인 관계이긴 하지만 그래도 궁합이라는 건 무시할 수 없잖아요.
그렇죠.
네, 이 둘의 궁합을 한번 물어보려고 하는데요. 사주를 전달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해는 잡아 개미는 없습니다. 달색은 잡아. 남자가 여자한테 좀 친다. 여자가 좀 세다. 사주가. 금전 부분이나 명성이나 여자 쪽으로 많이 치우게 되고요. 띠의 궁합은 좋아요. 근데 달에서 오는 게 여자가 좀 세. 여자의 입김이 세겠다는 얘기지. 세다는 얘기지. 만난 지 얼마나 됐는고? 한 2, 3년 됐는가?
일단 발표는 작년 12월 말일 날 발표를 했고요.
응. 올해 내년 조금 접어들면 결혼 발표는 할 것 같아요.
오, 진짜요?
네.
우와.
이 관계가 상반기 말고 하반기쯤 갔을 때 계속 유지가 된다면 결혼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.
네. 분이 특별히 좀 조심해야 될 부분들은 있을까요?
주위를 좀 조심해야 돼요. 주위.
주의.
둘이 사랑하는 이 마음이 독하다면 주위 흔들림이 없는데 이 연예인 자체가 공연이잖아. 그러니까 맨날 듣는 소리도 우리 같으면 정신병자 될 거, 그죠?
아, 저라면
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잘 피해 가신다면 뭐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고, 첫째는 이종석이라는 사람 관상을 봤을 때는 모든 성격, 정직한 성격. 이 사주를 보면 집안에 뭐 나라밥을 먹거나 나라의 충신이라는 집안의 사주가 있어야 되거든.
음,
그렇기 때문에 한 번 선택했거나 한 번 결정한 것에 대해서 그게 무너지지는 않아요. 네네. 이지은이, 뭐 아까
네.
아이유.
아이유 나이 티 난다 미안타.
<laughs>
아유 진짜. 이 두 집안 다 쉽게 말하면 집안이 좀 튼튼하고 단단하다 그래야 되나? 집안 관계상 둘이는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. 주위에 귀만 좀 닫고 그리고 둘이만 딱 쳐다봐. 그러면 경사스러운 소리가 나지 않을까? 이쁜 사랑했으면 좋겠다.
그러니까요.
젊음이 이쁘다. 둘이가 이쁘네.
네, 우리가 궁합을 보는 이유도 서로를 만나서 득이 되느냐 실이 되느냐잖아요. 자, 이 두 분은 만났을 때 득이 될까요?
실은 안 돼요. 상징기운이 같이 있어요. 이종석이는 이지은을 만나가지고 만났을 때 그것도 없고, 이지은은 원래 탄탄대로 가고 있었다면 거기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? 나쁘진 않아요.
전에 된 질문입니다. 이들이 만약에 결혼을 했어요. 슬하의 자녀는 몇 명 정도가?
3명.
아, 셋.
자식 이야기 하려고 그랬는데 알아서 물어봐 주니까 고맙다.
아, 정말요?
<laughs> 내가 여자가 아무리 사주 아들이 많아봤자 소용이 없어. 남자 사주 따라가야 돼.
아, 정말요?
자식은. 그 이종석이라는 사람 사주를 보면은 아들 둘, 아들 둘에 딸 하나 이렇게 보이고.
오늘도 이렇게 또 두 스타의 궁합 이렇게 또 재밌게 봐주신 부산 설연화 별상장군 선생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
네. 감사합니다.